이 조선과 동아는 태어나면 안 되는 그런 언론이 태어나서 우리 민족의 혼을 썩게 만들었다는 거 늘 마음이 아픈데.
저희는 어, 그들이 써놓은 기사로 어, 그들의 어, 주장으로 이 신문의 그 민낯을 드러내는 전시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칠십 년 칠월에 복직해 보니까 중앙정보의 과장급 간부가 아침부터 출근을 해서 노골적으로 정권을 비판하는 건 이건 빼라, 이거는 줄이라. 그래서 마침내 그 칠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자유언론 실천선언이라는 걸 한 거죠.
영광스럽고 욕되었던 시기인데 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처럼 친일을 하게 되었는가, 무슨 계기였을까? 소위 말하면 이제 신문이 기업으로서 자리 잡게 되면서 이제 명분보다는 실리를 취하게 되는, 친일화의 길을 가게 되는 그런 과정을 어, 설명하려고 합니다. 천황이 직접 제사를 지내는 것들은 다 이렇게 일장기를 올렸어요. 근데 조선일보가 어떻게 알아서 했을까? 이것은 매일신보 천구백삼십구 년을 보면 매일신보가 올린 그날 똑같이 이제 조선일보 올린 거죠.
일제강점기에 폐간되었던 두 신문이 복간되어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게 된 과정은 권력과의 유착, 또 그 안에서 특혜를 받으면서 성장해온 과정이기도 하고 또 탄압에 굴복해온 과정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이번 강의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 언론의 불행은 백 년 된 두 신문이 존경받지 못하는 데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식민지 시기에 있었던 신문이 독립 이후에도 계속되는 나라들의 사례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찌됐든 백 년 된 두 신문이 존경받는 신문이었다면 우리 역사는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민주화 이후에 한국 언론이 어떤 모습을 갖춰왔는가라는 거랑 그 핵심이 이제 역사의식의 부재라는 문제를 짚고, 조선이나 동아 같은 언론들이 시민들에게 그릇된 역사의식을 심어주거나 또는 좋은 역사의식을 훼방놓음으로써 자신의 영향력을 유지하려고 한다.
역사적 사실이 편향이라는 이름으로 공격받의 대상이 되고, 이 공격의 대상이 그냥 코미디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국정교과서를 만들자라고 하는 정말 웃지 못할 일로 가고, 그거를 바로 뉴라이트 세력들이 이념적으로 지지를 해준 겁니다.
우리 한국 언론이 왜 가짜뉴스라는 말을 듣고 또 기자들이 기레기로 불리게 됐는지 그 탄생의 배경과 한국 언론의 구조적인 문제 또 어떤 문제점을 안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광화문 집회에서 대량의 확진자들이 나오고 전국으로 지금 코로나를 확산시키는 고리가 됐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 조선일보 바로 다음 날 정부 책임이다. 가장 열을 올리십니다.
우리 서민들, 청년들, 무주택 시민들을 위한 좋은 민생 정책들, 경제민주화나 재벌개혁 정책들, 또 우리 서민들이 힘이 되는 정책들을 조선일보가 어떻게 가짜뉴스나 왜곡 보도로 음해하고 괴롭히고 방해하는지 그 문제에 대해서도 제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발 이 땅에서 이제 가짜뉴스만큼은 몰아내야 됩니다. 조선일보가 편파 보도하는 것까지는 참겠다 그랬잖아요. 원래 그랬으니까. 하지만 가짜뉴스는 안 됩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조선일보 폐간 투쟁! 네! 기자들이 뽑은 신뢰받는 신문 일 위, 일 위가 조선일보입니다, 여러분.
조선동아가 올해 백 년을 맞이하는데요. 이 지금도 막강한 언론 권력을 누리고 있습니다. 스스로는 민족 정론지를 표방하지만 어, 분단과 군사독재를 거치면서 조선동아가 어떤 식으로 친일 그리고 권력에 아부해왔는지를 이번 강좌를 통해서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사회의 변화를 위해서 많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 강좌를 들으시고 언론개혁에 함께 해주시기를, 그리고 저희 민족문제연구소와 식민지역사박물관도 그 길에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